요거 찜을 좀 해야겠네요. 찜, 찜, 찜. 아, 예, 요거 하나 주세요, 사장님. 딱 보시면 오징어 팔고 계시죠. 25,000원. 아이고, 총알 때깔 괜찮다. 두 마리에 9,200원? 한 마리 더 사야겠네?
너무 좋네요.
사장님, 얘도 그냥 한 마리 더 주세요. 한 마리에서 자른 건데요. 수율이 한 요 정도 들어있어요. 한 80%? 내장 쪽 안 먹더라도 이렇게 다리살 하나만 먹어도. 20마리에 10,000원도 있어요?
우리 집 그냥 특가 상품이 항상.
이야.
이는 말복 가기 전에 이렇게 떨어진 데는 처음이에요.
아, 이렇게 좋은 게. 또 빠르게 오징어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오징어 찜이고요. 오징어 회, 오징어 물회입니다. 제가 워커제이.
미터 앞 영등포 로터리 국립현충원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이제 노량진 시장 다 들어왔습니다. 속초 가려다가 차 돌립니다, 여러분. 서울에서 끝장을 한번 볼게요. 지금 수산시장 사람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떤 물건 만날지 같이 가보시죠. 러시안 대게 28,000원, 31,000원. 킹크랩입니다. 킹크랩. 수율이 좀 괜찮나? 무게. 어휴, 그래도 괜찮네. 꽉 들었네. 조금 애들이 살이 조금 덜 들었네요, 아직은. 이렇게 물배가 찬 애들이 또 많네.
1, 3, 1, 2, 3, 1, 3, 1, 2, 3, 1, 2, 13,000원, 1, 2, 3, 1, 2, 1, 2, 1, 2, 11,000원, 10,000원, 10,000원, 9,000원, 얼마야?
민어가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살민어 33,000원입니다. 아우, 참돔이 너무 싸가지고 참돔이 좀 탐이 납니다.
오늘 아직 이거 2개 남았고.
아, 오징어 좀 나왔어요? 아, 이거 사서 먹으면 맛있겠다.
살은 탱글탱글해.
네, 이거 너무 좋다. 총알 오징어인데도. 이거요?
뼈 튀겨 먹는 거.
아, 이거? 야, 20마리에 10,000원도 있어요?
이거 우리 집 그냥 특가 상품이 항상.
이야, 역시 좋다.
그러니까 키로에 10,000원.
삼치는 얼마예요? 키로에 10,000원요? 야, 삼치가 이렇게 좋은데 키로에 10,000원?
민어도 키로에 10,000원. 이야, 민어가 아주 괜찮네요. 전 오늘 좀 오징어 이거보다 좀 큰 거, 가격은 너무 좋아요. 가성비 너무 좋고요. 지금
이게 딱 움직였을 때 이게 이렇게 탱글탱글하면 이게 축축 안 쳐지잖아.
네네, 네네.
그러면 좋은 거야.
대구가 이거 3마리면 뭐 25,000원.
25,000원이면 엄청 싼 거야.
와.
키로수로 따지면 장난 아니고 25,000원씩 파는 집 없어.
<laughs> 네. 네, 대구 너무 좋네요.
색깔이 반들반들한데 색깔이 날라가.
네.
날씨가 더우니까.
와. 벤자리 볼락. 벤자리도 그냥, 이거 벤자리도 구이, 매운탕, 찜이 다 되거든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벤자리. 영남아기에서 이렇게 팔고 계시고요. 영남아기 사장님이에요. 4시 반에 왔는데 오징어 조금 보인다. 야, 국산 오징어. 사장님, 오늘 이거 오징어 얼마예요? 5만원요? 어우, 이거 한 5만원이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한 판에 33,000원.
33,000원요? 아, 낙지.
너무 좋은 거예요.
C12번입니다. C12번. 오징어 팔고 계세요. 조금 사이즈가 작긴 한데 조금만 더 크면 좋겠는데, 한 요 정도 사이즈면 좋겠는데 색깔은 조금 떨어지긴 하네요, 선도가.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48,000원요? 48,000원 정도? 작은 애들은요?
25,000원.
25,000원요? 오, 가성비 괜찮다. 요거 25,000원짜리 괜찮을 것 같아요. 얘가 좀 괜찮을 것 같고요. 25,000원이면 뭐 딱 좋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보는 오징어 색깔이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 25,000원이라고 하셨으니까 요거 딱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마리에 1,000원씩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찜 해놓고 일단 가겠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아요. 25,000원. 아, 가격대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오징어 가격 잠깐 보셨겠지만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번 더 살펴볼게요. 만물 한번 가보자. 만물. 만물 한번 가볼게요. 만물. 만물은 여기 안에 있어요. 사장님이 안쪽에서 팔고 계셔가지고 만물 가서 한번 오징어 좀 살펴볼게요. 딱 보시면 오징어 팔고 계시죠. 25,000원. 아이고, 총알 때깔 괜찮다. 요거 괜찮다. 25,000원짜리. 오징어 색깔도 괜찮고 현장에서 보는 게 더 색이 더 좋아요. 그래서 오징어 25,000원이면 뭐 딱 좋습니다, 여러분. 한 마리에 1,000원씩 25,000원 이렇게 팔고 계시네요. 청어는 14,000원, 장어는 키로에 10,000원이죠?
키로에
네. 고등어는 와, 한 짝입니다. 둘, 넷, 여덟, 16마리. 고등어 16마리에 35,000원. 칼치는 60,000원에 팔고 계시네요. 60,000원 칼치. 붕장어는 키로에 10,000원.
8만원요? 냉동 오징어는 8만원. 급냉시킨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서 바로 잡자마자 급냉으로 나온 오징어인데요. 8만원에 팔고 계시네요. 한치 보입니다. 한치는 얼마예요? 8만원요? 한치도 8만원. 1호 수산입니다. 이거는 총알 오징어보다 더 큰데 이것도 괜찮다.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오징어? 45,000원이요?
25마리 들고 하나 남은 거예요.
아, 하나 남았어요? 42,000원이요? 야, 이거 괜찮다. 괜찮죠, 여러분? 42,000원이면 뭐, 이거 딱 괜찮습니다. 42,000원. 요거, 찜을 좀 해야겠네요. 찜, 찜, 찜. C12번 사장님. 아, 이건 찜이다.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다. 동해? 동해 쪽에도 올라.
이거? 네, 이거 지금 전부 다 그쪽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아, 이제 동해에서 막 올라오는구나.
아니, 서해안 쪽에가 거의 물건이 오늘은 거의 안 나다시피.
네. 아, 서해안에 거 거의 없어요?
예.
아, 동해안이 이제 많이 올라오는구나. 이런 거는 좀 신선도가 떨어지긴 하는데, 이건 지금 얼마예요?
55,000원.
55,000원이요? 사이즈는 큰데 신선도는 약간 떨어집니다. 사이즈는 커요. 거의 뭐 시중에 파는 오징어 사이즈예요. 그런데 조금 더 신선도가 떨어지긴 해요. 수산시장 오실 때 저처럼 뭐를 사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오시면 쇼핑이 좀 쉽고 가성비를 좀 빨리빨리 이렇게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오시면 조금 쇼핑이 좀 어렵고, 전복 사이즈가 엄청나고요. 어? 소라 나왔다. 소라가 지금 얼마씩 하려나 모르겠네. 아, 25,000원 정도? 아, 4.25,000원. 이거 몇 킬로예요? 5킬로? 5킬로에 25,000원에 팔고 계시네요. 아이고, 어이구, 무겁네. 이야, 괜찮다. 이거 괜찮다. 아, 요거는 조금 그렇다. 요거는 좀 괜찮다. 요거는 좀 물렁이고. 여러분들 이렇게 좀 만져보시면서, 살펴보시면서 좀 딱딱한 놈으로, 좀 무거운 놈으로, 묵직한 놈으로 좀 골라보세요. 일단은 42,000원이라고 하였으니까 그거 오징어 한 박스 일단 차에다가 담아 놓겠습니다. 사장님, 42,000원짜리 아까 오징어 있었잖아요. 그거 저 한 박스만 좀 주시겠어요? 아, 요거 지금 42,000원이요? 아, 예, 요거 하나 주세요, 사장님. 여러분, 구입했습니다. 일단 차에다 갖다 놓고 다시 오겠습니다. 한 바퀴 돌아보고요. 괜찮은 거는 또 이렇게 빨리 사놔야지 사람들 많으면 또 없습니다, 물건이. 아, 키로에 4,000원이라고요?
예.
아, 오늘 경매 받으신 거예요?
아, 지금 아침 같으면 그거 10,000원짜리 너무 지금 받아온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두 마리에 9,200원? 한 마리 더 사야겠네?
오늘 좋네요.
사장님, 얘도 그냥 한 마리 더 주세요. 세 마리 얼마예요?
왜 이렇게 이게 나와보죠.
4,000원짜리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까볼게요. 아, 그냥 뭐 4,000원짜리로 그냥 한번 먹을 것 같습니다. 4,000원짜리 좀 궁금한데 한번 시험 삼아서 한번 까보죠 뭐. <laughs> 한번 집에서 까볼게요.
65,000원.
65,000원이요?
예, 아주 싸요.
아, 몇 킬로예요? 10킬로? 10킬로에 65,000원?
너무 싸고 아, 아가미하고 끝내줘 보지.
아, 오늘요? 와, 괜찮다, 감이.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지금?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3.8kg, 38,000원입니다.
나 40년 만에 민어 이렇게, 내 42년 근무했는데 민어 말복 가기 전에 이렇게 떨어진 데는 처음이에요.
아, 이렇게 좋은 게 작년에는 저 정도면 한 2만원대가 넘었는데 지금 반값입니다.
예.
반값. 네네.
지금 반값도 안 돼.
아, 반값도 안 돼요?
예.
아, 엄청나게 큰 민어 나가는구나.
4.5? 더 들어?
민어 지금 키로 얼마예요?
18,000원, 2만원.
18,000원, 2만원이요? 회되는 도미 이거예요?
네.
얼마예요?
13,000원.
13,000원? 이야, 회되는 도미 13,000원입니다. 아, 능성어 한어, 이거 통영 거예요?
네, 통영 거.
아, 25,000원? 아. 야, 민어 그냥 또 나가나 보다. 지금 노량진 수산시장은 민어가 아주 넘칩니다. 벤자리 키로에 30,000원입니다. 참고하세요, 벤자리. 지금 횟고기로 괜찮아요? 지금 농어는 키로 얼마예요? 우와, 25,000원. 농어는 25,000원. 벤자리, <laughs> 벤자리 잡는다고.
그냥 어디까지야, 그냥이?
농어, 참돔, 벤자리 잘 나갑니다. 횟집으로 나가는 것 같네. 광어도 보이니까. 사장님, 양식 광어는 지금 얼마예요? 29,000원이요?
농어 한 마리 맞냐?
횟고기도 사고 싶고 오징어도 사고 싶은데요. 오늘은 그냥 오징어랑 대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18,000원. 18,000원 정도요? 병어가 횟감인데요. 요거는 좀 작긴 한데 18,000원에 팔고 계시네요. 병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는 민어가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이거보다는 요게 좀 싱싱하네. 잘 사셨네. 저 한 마리 지금 얼마예요?
3만 원.
3만원 달래요? 3kg 나온대요?
3.8.
3.8인데 3만원? 잘 사셨네. 고등어가 아주 잘 팔립니다. 한 짝에 보통 3, 4만원 정도. 사이즈가 더 클수록 고등어는 더 맛있어요, 여러분. 기름이 많아가지고 큰 고등어가 맛있으니까 고등어 필요하신 분들도 한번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6시가 넘었습니다. 차 밀리기 전에 얼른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대략 시세 알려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집에 가서 키로에 4,000원짜리 대게 한번 쪄볼게요. 여러분, 해가 떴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오징어 통찜 먹고 싶습니다. 와, 정말 엄청나게 큰 대게를 여러분 한 마리에 4,000원, 세 마리 12,000원 주고 샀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큰데 다리살만 좀 수율이 좀 괜찮으면 좀 가성비로 괜찮을 것 같아요. 한 70% 정도만 차 있어도 너무너무 만족할 것 같습니다. 중간 이렇게 잘라서 얘부터 수율 한번 볼게요. 한 70% 정도 차 있는 것 같죠? 이 정도면 아주, 오이구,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러분. 70% 정도가. 이 다리살만 먹어도 <laughs> 내장 쪽 안 먹더라도 이렇게 다리살 하나만 먹어도 대박 아니겠어요? 야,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저 이거 찌기 전에 소금물 다 빼서 지금 짠맛이 거의 안 나요. 와, 대박이다. 이거 더 사올걸. 아이고, 진짜 대박이다. 이야, 괜찮죠, 여러분? 한 마리에서 자른 건데요. 수율이 한 요 정도 들어있어요. 한 80%? 얘는 좀 잘 들었네요, 생각보다. 정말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맛살이네, 맛살. 손님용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도 그냥 혼자 사는 입장에서는 아주 그냥 가성비가 짱입니다. 어우, 내장 너무 맛있다. 여러분 살 보세요. 내 내장살. 이게 지금 하얀 게 다 살이에요. 꽉 차 있어요. 내장도 하나도 안 짜고요. 너무 달고 너무 맛있어요. 대게 다리 끝 다 가위로 잘라주고요. 대게 윗부분 십자로 칼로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세워주시면 핏물이 1차적으로 빠져요. 그리고 찔 때도 이렇게 세워서 다 이렇게 쭉 세워서 세 마리를 찐 거예요. 그러면 소금물이 쫙 빠집니다. 그럼 안 짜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저 이거 내장 하나 뜯고요. 빨리 오징어 박스 열어서 오징어 찜 몇 마리 좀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이 오징어를 새벽 4시 반에 받고 5시에 샀거든요. 지금은 오전 11시입니다. 이거 가져올 때부터 테이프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들고 온 거예요. 그리고 오징어 어떻게 또 변했는지 한번 살짝 같이 보시죠. 자, 이야, 오징어가 아주 그냥 때깔이 <laughs> 그대로 살아있어요. 와, 정말 반질반질해요, 여러분. 지금 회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몇 마리 선도 괜찮은 거 저 이거 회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장님이 2,000원 깎아주셨어요. 그래가지고 4만원 주고 사왔습니다. 오징어가 다 살아있는 애들 같아요. 오징어가 너무 싱싱해서요.
또 빠르게 오징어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오징어 찜이고요. 오징어 회, 오징어 물회입니다. 제가 강원도 쪽에서 오래 살았거든요. 그래서 판단하에 이 정도는 회로 먹어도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다 확인해서 먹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징어가 너무너무 신선해서요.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가 정말 많이 신선합니다. 차가운 냉장고 물에다가 물회를 좀 만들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내장을 다 제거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다리도 한번 이렇게 찍어서 그냥 먹어볼게요. 4,000원짜리 대게 먹고 오징어 먹고 오늘 완전히 다이어트 포기입니다. 요거 3마리, 요거 4마리, 초장 조금 찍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마늘 꺼내야 되나? 저는 노량진 수산시장 공휴일이나 토요일 안 갑니다. 수요일, 목요일날 많이 갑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목요일이 사람도 별로 없고 물건도 제일 쌉니다. 오징어를 한 2주 정도 동해, 서해, 그리고 수도권 해가지고 오징어 값을 좀 살펴봤는데요. 8월 중순 초서쯤에 오징어 사이즈도 커지고 또 오징어도 맛있어지고 또 가격도 좀 저렴해지니까요. 그때 또 휴가 기간 많이 끝나잖아요. 그때가 또 적기입니다. 많이 드십시오. 전복, 소라, 멍게 사와서 여기 물에 넣어서 먹으면 엄청 <laughs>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워커제이와 함께 노량진 수산시장 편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남은 오징어 가지고 초밥 그리고 오징어 볶음도 해먹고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장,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다.